자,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예고한 대로 고려의 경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우리가 이거는 신라, 그러니까 삼국시대의 모습을 알아본 적이 있었어요. 기억하지? 자, 중학교 때는 자세히 안 배웠었는데 고등학교 들어와서 자세하게 배우게 되는 부분이 바로 사회랑 경제 부분이죠. 지난 시간에 고려의 사회에 대해서 배웠고 이번 시간은 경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모두들 집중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선생님이 새롭게 프린트를 만들어 봤어요. 보면 이렇게 캐릭터도 새로 만들어 봤어요. 그냥 기분이 내켜서 만들어 봤어요. 자, 그럼 한번 이제 고려의 토지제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프린트에는요, 빈칸이 있어요. 보이지? 빈칸. 빈칸이 있어. 그런데 이거를 교과서를 보면 채울 수 있냐? 없어, 없어. 교과서엔 내용이 없거든. 그런데 문제가 뭐냐? 교과서에 없는데 내가 왜 이걸 배워야 돼? 라고 생각할 수 있었지만 문제는 뭐냐면 수능에는 나와요. 수능에는 나와. 수능에는 선지로 많이 나와요. 보기로. 그래서 만약에 수능 선지로 여기에 관련된 개념이 나오면 니들이 시대 구분을 못해. 헷갈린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배워야 돼요. 배웠기 때문에 뭐야? 시험에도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차근차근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고려의 토지제도 하면 이제 신라의 토지제도도 살짝 기억을 해줄게. 신라의 토지제도는 뭐가 있었어? 기억해보자. 자, 뭐 있었어? 신라부터 잠깐 생각해보면 뭐를 폐지해서 녹읍을 없애고 뭘 줬었어? 관료전을 줬다가 그 다음에 또 뭘 줬니? 기억해봐. 뭐 했어? 뭘 줬어? 뭘 줬어? 그렇지. 정전을 줬지. 거기 누구 참 말 잘했다. 그치? 자, 그 다음에 녹읍을 어떻게 했다? 부활했다. 이거 기억하고 있죠? 이게 통일신라 시기의 토지 제도였어요. 자, 그러면 고려에서는 이게 조금 더 복잡해져요. 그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먼저 고려 태조. 우리가 아는 고려 태조가 누구야? 왕건이죠. 왕건이야. 왕건. 어우, 여기 펜이 너무 두껍네. 자, 왕건이요. 처음에 이제 후삼국 통일 과정에서 이제 공을 세운 사람한테 뭘 주고 싶은 거야? 이제 선물을 주고 싶은 거야. 아, present. Present를 주는데 가장 좋은 게 뭐겠어? 땅이지, 땅. 그래서 전. 그러니까 땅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에 따라 주는 거냐면 충성도, 인품, 공로에 따라서 이제 땅을 주는 거야. 그래서 그걸 역분전이라 하고 이 성격이요. 무슨 성격이냐면 논, 공, 행, 상의 성격을 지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야? 공을 논해서 상을 주는 게 논공행상이에요. 오케이? 기억하지? 자, 여기까지가 역분전이었어요. 자, 그 다음을 볼게요. 자, 역분전만으로는 고려를 운영할 수가 없었어. 왜냐면 논공행상이야. 공이 있는 애들만 뭘 주는 거야? 땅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아, 이걸로는 안 돼. 이제는 공이 없는 애들도 있잖아. 그냥 관리들도 있단 말이야. 얘네들한테 어떻게 상을 줄 거야? 어떻게? 뭐 땅을 나눠줄 거야. 그거에 대한 정책이 뭐냐면 전시과예요. 자, 개념을 한번 같이 볼게요. 문무관리야. 문무관리에게 전지, 시지를 등급에 따라 차등으로 지급했다 하는 게 전시과예요. 자, 그럼 보면 하나씩 볼게요. 특징을 볼게. 특징 보면 뭘 줬대? 수조권을 줬대. 수조권은 뭐야? 수 걷는 거야. 받는 거야. 받아. 뭘 걷어? 조, 조, 세, 조, 조, 조. 뭘까? 세금이야. 그러니까 세금을 걷는 뭐야? 권리를 주는 거예요. 뭐 이 어떤 땅에 세금을 걷는 권리를 주는 거야. 이게 뭐랑 달라? 신라 때는 뭘 줬어? 얘들아, 기억해봐. 여기서 노동력도 거둘 수 있고 뭘도 거둘 수 있어. 뭐 세금도 거둘 수 있고 거의 뭐 지배하는 느낌이지. 그게 아니라 세금을 걷는 권리만 주는 거야. 그러니까 느낌이 조금 달라요. 그리고 또 다른 건 뭐냐면 토지랑 임야를 나눠서 지급을 해요. 그래서 이 토지를 뭐라고 하냐? 전지. 그리고 임야를 뭐라고 하냐? 그걸 시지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얘 이름이 전시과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전지와 시지를 주어서 전시과야. 아우, 잘하고 있지. 잘 기억하고 있지. 자, 그리고 전국의 토지를 주는 거예요. 전국의 토지를 대상으로 하고 죽으면 어떻게? 반납하는 거야. 죽으면 다시 반납을 해요. 왜냐? 자, 이제 아우, 잘 그렸다. 전국의 토지가 생각해봐. 한정적일 거 아니야? 정해져 있지. 땅은 정해져 있어. 근데 이거를 계속 갖고 있는다 싶으면 뭐야? 언젠간 땅이 부족해지겠지. 이게 전시과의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반납을 하기로 했는데 그런데 문제가 생기지. 그 문제가 생기는 게 바로 세습이 가능한 토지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세습이 가능한 토지의 이름이 뭐야? 그게 공음전이에요.
자, 이게 고려가 귀족 사회라는 증거가 되기도 해. 왜냐하면 오품 이상의 관리에게 세습이 가능한 토지를 준단 말이야. 왜 세습이 가능하게 하게 해주는겨? 왜? 뭐 땀시? 왜? 귀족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뭐야? 뭐가 필요해? 품위 유지를 해야 되잖아. 이 품위 유지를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뭐야? 땅을 보장을 해준 거야. 뭘로? 공음전으로. 근데 얘는 문제가 있어. 뭐야? 세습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땅이 부족해지겠지. 한정적인 땅에 땅이 부족해진단 말이야. 이게 나중에 문제가 생겨요. 자, 그래서 어떻게 붕괴가 되냐 보면 지배층이 이제 토지를 독점을 해. 나 여기 내 공음전이야. 너희들은 더 이상 이걸 가져갈 수 없어. 나는 평생 쓸 거야. 이러니까 뭐야? 토지가 부족해지겠지. 국가 재정이 파탄이 나. 왜냐면 세금도 못 걷어. 이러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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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금 토지를 늘려나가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거 나중에 고려 말에 되면 새로운 토지 제도가 등장해요. 고려 말 조선초 해서 려말 선초에 등장하는 이 토지 제도가 뭐냐면 과전법이에요. 과전법이 시행이 돼. 자, 근데 예외적으로 이전에 시행한 토지제도가 하나 더 있어. 그건 녹과전이라고 하는데요. 뭐 그냥 그 녹과전만 기억하고 이거는 경기의 토지만 대상으로 해요. 이거 정도만 이름만 기억해주면 돼. 내가 항상 이름만 기억하라는 게 너무 많지. 하지만 이름은 기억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전시과도요. 단계가 있어. 한 번에 끝낸 게 아니야. 여러 단계를 걸치는데요. 그걸 한번 볼게요. 시정, 처음 시야. 그 다음에 좀 고쳤다. 개정. 그리고 마지막에 경정. 아이고, 정이라고 써있네. 아니야. 뭐야? 정이야. 자, 시계정, 시계경이야. 시정전시과, 개정전시과, 경정전시과가 있어요. 하나씩 볼게요. 전시과의 시작이야. 근데 아직 역분전의 성격을 다 벗어나지 못했어. 그래서 뭐도 주는 거야? 인품도 보는 거야. 그럼 뭐야? 내가 착해. 내가 볼 때 나는 너무 착해. 그럼 뭐야? 나는 토지를 더 받을 수 있어. 약간 요런 느낌이지. 근데 여기서 생각하는 인품이 진짜 착하고 이런 걸까? 아니겠지. 왕에 어떻게 뭐 가깝거나 도움이 됐거나 이런 걸 말하는 거겠죠. 오케이? 내가 진짜 착하고 누가 봐도 내가 엔젤이야. 막 착해 착해. 이상하게 썼다. 또 소문자랑 대문자랑 막 섞었네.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하여튼 내가 엔젤이야. 막 그렇다고 해서 더 주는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써 있는 건 그렇지만 실제로는 뭐 왕과 얼마나 가깝고 왕이 얼마나 충성을 했나에 따라서 줬겠지. 그러니까 시정은 아직 두 개가 혼재돼 있어. 관등도 봤는데 인품까지 봤다. 그러니까 역분전의 성격이 아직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개정전시과를 보면 봐봐. 얘들은 이제 뭐만 보는 거야? 관등만 봐요. 이제 인품 봐, 안 봐? 인품?
인품. 사람의 인품 봐, 안 봐? 안 본다. 대신 관등만 본다. 근데 볼 게 뭐야? 전직 관리, 현직 관리 모두 줘요. 그러니까 뭐야? 이제 때려쳤어. 때려쳤어도 뭐야? 또 땅을 주는 거야. 오케이? 땅을 주긴 줘요. 죽으면 반납해야 되지만. 자, 그런데 이러니까 점점 또 땅이 부족해지겠지. 그러니까 뭐야? 아, 이제 안 되겠어. 전직 관리는 못 줘, 못 줘. 우리 못 줘. 대신 뭘 우리는 현직 관리에게만 주겠다 하는 게 경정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세 가지를 구분해서 기억을 해줘야 돼요. 알겠지? 자, 한 다시 보자. 다시 보면요. 시정은 뭘 봤다? 관등, 인품을 둘 다 봤다. 개정은 전직 또 주었다. 대신 관등을 기준으로 했다. 경정은 이거 다 바뀌어서 뭐야? 현직만 주었다. 는 걸 기억을 해줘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다 이해를 했어? 너무 좋아. 그 다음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거 알겠지? 자, 하나씩 써볼게. 태조에 역분전이 있었다. 그런데 경정에 가면 경종 때는 뭐야? 시정전시과를 만들었는데 뭐랑 뭐를 기준으로 해? 그치? 관등과, 아우, 글씨 잘 쓰고 싶다. 뭐? 인품. 자, 그리고 목종 때 개정정시과는 뭐에 따라? 관등의 높낮이에 따라서 지급을 했다. 근데 경정전시과에서는 조금 더 뭐가 달라진 거야. 뭘 중심으로 줘? 그치? 현직 관리 중심으로 주었다. 이 정도만 알아두면 야, 진짜 임용고시도 커버 가능해. 아, 아주 멋있어요. 아, 멋있어. 아름다워, 아름다워. 여기까지만 하면 진짜 임용고시도 커버 가능한 정도야. 약간 오바 좀 해봤어. 자, 그러면 여기 밑에 사료가 있어요. 한번 봐봐. 태조 때 역분전, 아, 역분전을 줬구나. 아, 역분전은 뭐였더라? 논공행상에 따라서 주었지. 아, 그렇다, 그렇다. 그럼 경종 때요. 직관상관에 따라서 품에 따라서 전시과를 줘. 이게 무슨 소리야? 직관상관이 뭐요? 이거는요, 현직. 이건 전직이야. 아, 이해가지, 이해가지. 현직 지금 하는 사람, 전직 그만둔 사람. 자, 그리고 뭘 줬어? 전지에 따라 시지를 주었다. 전지는 뭐였어? 토지. 시지는 임야. 그러니까 땔감. 그러니까 땅만 있어도 되는 게 아니잖아. 사람이 밥만 먹고 살아? 따뜻도 해야 되잖아. 땔감도 필요하지. 그러니까 임야도 준 게 시지예요. 오케이? 자, 이제 그 다음 보면요. 전시과에 대해서 쭉쭉 설명이 나와 있어요. 한번 읽어보면 좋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읽고서 이게 무슨 제도인지 알아야 되는 거야. 아, 이게 무슨 내용, 전시과의 내용이구나 는 것을 알아야 돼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해서 고려의 토지제도 알아봤어요. 자, 그 다음에 수취제도와 경제 볼게요. 아, 여기는 뭐 그렇게 볼 게 많지 않아. 그냥 살짝 훑고만 갈게요. 볼게. 자, 고려 수취제도는요. 토지대장이 있었고 호적을 통해서 조세 공납 역을 부과했어. 이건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언제부터? 그렇지. 신라 때도 있었고 삼국시대도 있었죠. 자, 이제 조세 공납 역을 하나씩 볼게요. 자, 10분의 1세야. 그리고 농민을 동원해서 조창으로 입문해서 조운으로 개경까지 옮겨냈다. 이건 뭐냐면 조운 뭐야? 배로 간 거지, 배로. 배로 갔어. 근데 여기에 특이점은 하나 있어요. 양계는 세금을 운반하지 않았대. 왜? 얘네들은 뭐가 많아? 뭐가 많아? 얘들아 기억해봐. 양계는 무슨 지역이었어? 기억해 딱 해봐봐. 뭐가 있어? 자, 어우, 얘네들이 무슨 지역이었더라? 기억이 안 난다. 뭐야, 뭐야? 아, 군사지역이야. 응, 군사지역이야. 그럼 뭐야? 뭐가 많겠어? 뭐가 막 들어와. 외적들이 막 침입해 오겠지. 그런데 막 여기 있는 쌀을 딱 밑에 내려다 보내고 막 이러면 뭐야? 얘네들을 막을 여력이 있어 없어? 여력이 없단 말이지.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쌀은 그냥 여기서 쓴다. 현지 경비로 쓴다. 이걸 멋있는 말로 뭐라고 하냐면 잉유지역이라고요. 아우, 멋있는 말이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하여튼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공납 볼게요. 호 단위로 호, 호, 호 기억하지? 호, 호 기억하지? 이거 신라에서도 했어. 그리고 보면 중앙에서 액수를 정해서 주연에 줘. 그럼 주연이 속현 향 부곡소에 할당을 하고 향리들이 호마다 수취해. 이거는요, 약간 내가 사회할 때 향리 설명할 때 해줬지. 그러니까 약간 무슨 구조인지 알겠지? 중앙에서 내려 주연이 받았어. 이걸 다시 내려. 그럼 누가 직접 가? 향리들이 곳곳에 다니면서 뭘 하는 거야? 세금을 걷어. 오케이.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상공이랑 별공이 있는데 이거는 상공은 뭐야? 항상 정해져서 내는 거야. 항상 시기가 정해져 있어. 별은 뭐야? 특별히 내는 게 별공이에요. 그냥 이 정도만 알면 돼요. 역은 그냥 읽어봐요. 알고 있겠지? 응? 자, 그 다음에 고려의 경제 발달 볼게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모든 국가들은 중농 정책을 했어. 중상이라고 그러면 조금 아쉬워. 하지만 고려는 특징이요. 상업을요, 경시하지 않았어. 왜냐면 불교가 고려는 불교의 나라잖아. 알고 있지? 고려는 불교의 나라야. 불교가 상업을 했거든. 그렇기 때문에 상업을 경시한 나라가 아니야. 이거는 조선이랑 완전 달라요. 조선은 상업을 경시해. 경시. 아예 경시야. 그렇기 때문에 상업을 억압하는 정책을 펼치지만 고려는 그런 건 아니야. 자, 하나씩 볼게요.
다시 보면 농민 안정책으로 여러 개를 해. 개간도 하고 개간 안 되는 세금도 안 내게 해주고 농번기에는 차벽. 그러니까 요역 같은데 동원도 안 되게 해주고 재해가 입으면 세금 감면 뭐 이런 거 뭐 기본적인 거지. 아니 지도자가 돼서 이 정도도 안 할 거야? 그지? 그런 느낌이지. 자, 그리고 농법의 발달은 잘 봐줘야 돼요. 헷갈릴 수 있어. 자, 우경은 뭐야? 뭐라? 음에 하는 거 뭐야? 소로 하는 거지. 그 다음에 12법은 뭐예요? 이건 뭐야? 비료 주는 거지. 비료를 이제 잘 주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쉬는 땅이 있다 없다? 없는 건 아니야. 줄어. 오케이. 그 다음에 이양법 볼게요. 이양법이 자, 처음으로 조선에서 시작했다 하면 틀린 말이야. 시작은 어디야? 조선 말고 고려에서도 이제 보급이 됐어요. 모내기법 알지? 뭐야? 모판에다 뭘 심어? 모를 심었다가 응? 이게 크면 어디다 이식을 하는 거야? 논에다가 워터를 대, 물을 대. 그럼 여기다가 뭘 심어? 이 심어놓은 모를 이렇게 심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이게 어디서 시작했다? 응? 일부 남부 지역에서는 고려 때도 시작을 하긴 했었다. 근데 일반적이었다? 일반적이야? 일반적이야? 일반적은 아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알죠? 이거 목화는 언제야? 목화도 고려야. 목화 문익점 아저씨, 문익점 선생님이 어디야? 부통에다 뭘 숨겨가지고 온 거야. 여기 부통에 여기가 안에가 비어 있어. 그럼 여기다 뭘 중국에 가가지고 목화씨를 여기다가 훔쳐가지고 온 거야. 우리가 생각하면 위인이지만, 그치? 여기다 훔쳐가지고 와서 우리나라 백성들이 따뜻하게 지냈으면 좋겠네. 그런 따뜻한 마음으로 목화씨를 가져와가지고 우리나라한테 저녁에 이제 뿌렸어. 그래서 이제 목화가 재배해서 우리도 뭐야? 따뜻한 목화솜으로 옷을 해 입을 수 있었다. 따뜻하게 살 수 있었다. 했던 게 목화 재배의 의미지. 자, 그 다음에 밭을 보면 2년 3작을 하고요. 자, 책이 도입이 됐는데 이게 기억을 해줘. 이름이 뭐야? 농상집요예요. 아우, 이거 뭐냐? 이건 안 해도 돼. 이건 안 해도 되는데 농상집요를 도입을 해요. 이건 고려시대야. 자, 헷갈릴 수 있는 게 세종 때 만든 책이 있어. 세종 때는 무슨 책을 만들었더라? 이거 농서야. 농사. 들린다, 들린다. 대답하는 게 들린다. 여기까지, 괴산에서 여기까지 들린다. 뭐야? 직설이요. 응, 알고 있지? 이 정도는 기억을 좀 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수공업으로 넘어가면 전기는 관청, 수공, 소수공업. 그러니까 국가에서 운영했던 게 좀 널리 퍼져 있다가 후기로 가면 일반, 민간이나 사원 중심의 수공업으로 넘어가요. 오케이. 자, 그리고 상업을 보면 시전을 설치하지. 자, 그리고 이거를 관리, 감독하는 뭐야? 경시서를 설치해요. 오케이. 그 지방은 행상. 행상은 뭐야? 이런 보따리 보따리들, 물건들을 이구지구 누가 다니는 거야? 아우, 그림을 잘 그렸으면 좋겠다. 사람들이 들고 지고 다니면서 뭐야? 지방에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파는 거야. 그게 행상이죠. 알겠지? 아, 이거는 언제도 계속되는 거야. 이건 조선시대에도 계속돼. 조선만 계속돼? 언제도 계속돼. 대한제국에서도 보부상들이 있죠. 그 보부상들이야. 자, 그리고 화폐로 넘어갈게요. 활발하게 썼다 안 썼다. 사용되지 못했어. 주로 뭐야? 곡식과 삼배를 썼지만 화폐가 등장하긴 해요. 성종 때 뭐? 건원? 중보를 주조를 해. 철로 만들었어. 최초의 화폐라고 들리죠. 우리나라야, 우리나라. 자, 그리고요. 다른 것도 나올 때가 있어. 자, 수능 보면 선지로요. 뭐가 냐? 은병. 은화야, 은화. 은병. 다른 말로 활구요. 활구의 사용도 언제야? 고려야. 자, 기억하지? 여기는 경제 볼 때는 그냥 내용 자체가 되게 많아요. 기억하지? 재밌는 게 없어. 여기는 정말 재미가 없는 부분이야. 그래서 내가 이걸 어디로 하는 거야? 인강으로 때운다. 아, 때운다니. 이렇게 인강으로 성의를 보이고 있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게 많아. 토지제도, 수치제도는 아주 조금. 그리고 경제 발달도 좀 기억을 해주면 좋겠죠. 자, 그러면 경제는 여기까지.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다음 시간에는 뭘 할까요? 다음 시간에는 수행평가 안내가 있을 거예요. 수행평가 안내가 있고 이 안내를 바탕으로 과제 제출을 해야 돼요. 자, 그거는 다음 시간에 안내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그럼 안녕. 뿅.